안녕하세요. 진짜 잠깐, 엄청 잠깐 하러 왔어요. 곤방와. 저희는 지금 이따가 8시에 팬싸가 있어가지고 팬싸 전에 잠깐만 또 오랜만에 대기실에서 잠깐 들렸습니다. 밥은 먹었어요. 밥은 먹고 왔어요. 보고 싶은 멤버 있으시면 바로 댓글 남겨주세요. V앱 보고 있어, 원호? 보고 있어요?
아니요.
뭐, 형 V앱 켰는데 안 보고 있었어요?
옆에 바로 있으니까.
들어가주면 안 돼?
아, 형 브이앱이요?
응, 댓글 남겨주면 안 돼? 댓글 빨리 빨리 기다릴게. 형이 본다. 아이디는 은상이 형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였으면 좋겠어. 기다릴게. 저 원호 댓글 달 때까지 오늘 방송 안 끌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고, 머리카락 잘랐죠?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형도 잘랐어요?
형은 안 잘랐어요.
왜 더 짧아진 것 같아요?
피스를 안 붙여가지고 이제
아, 전 잘랐어요.
잘랐어요. 댓글 좀 읽어봐요. 어떻게 밥 먹었어요? 저녁 먹었어요?
저녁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네, 뭐 라면 같은 거 먹었는데.
라면?
라면?
라멘. 라멘 배달이 돼요?
그거를 매니저님께서 시켜줬어요. 라면 원래 배달 될걸요?
진짜?
네.
무슨 라멘? 돈코츠?
그냥 뭐 숙주 들어가 있고 기본.
기본 먹었구나.
네.
그러면 그거 해주면 안 될까? 백종원 선생님처럼 맛평가 해주면 안 될까?
<laughs> 아, 그 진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형이 열심히 했잖아. 3집 때까지.
많이 봤어요. 그 프로그램을.
형은 연습하지.
아, 연습했구나.
맞뜨면 안 되니까 멤버들이 안 할 때 확 치고 들어가게 맨날 연습한다니까.
<laughs> 저는 진짜 뭐
연습하자. 원호도 연습하자. 이런 건 연습해야 돼.
안 좋아요. 안녕하세요.
좀 더 톤을 굵직하게 해야 돼. 자, 한번 해볼까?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살짝 이렇게 걸걸하게 하고.
안녕하세요.
해봐 한번.
안녕하세요.
한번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소유라면을 먹어볼 건데요까지 해봐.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소유라면을 먹어볼 건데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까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먹어봐 한번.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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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해야 돼 이거 알겠지? 다음 앨범에.
아, 네, 알겠습니다.
알았지?
<laughs> 어때요? 어렵다.
어렵지?
개인기 어렵네요.
형은 이거 계속 연습한다니까. 멤버들 도와주려고.
아, 연습실에서.
형은 계속 자기 전에 이렇게 머릿속으로 마인드 컨트롤해. 내일 멤버들을 위해서.
그냥 홍원호인데.
멤버들 뭐해요?
재밌다.
뭐야?
옆에 다 있거든요. 사실은 한 명씩.
누굴 불러볼까요?
경문이 들어와 달래요. 경문이.
야,
오, 놀라셨죠? <laughs> 근데 이거 고정이 안 되는데?
경문이.
야, 재밌다, 재밌다.
야, 재밌다, 재밌다. 야, 재밌다.
명은호 씨 들어와봐요.
내려와요.
약간 틱톡 찍는 느낌이다.
어? 그 대머리 틱톡?
음.
아, 이거 어떻게 지금?
원하는 대로.
<laughs>
<laughs>
아니 댓글에 이거 <laughs> 저 댓글 봤거든요.
음.
댓글에서 아이돌이 이거 찍어도 되는 거야?
아, 이거 우리 이렇게 한 거?
원하는 대로 하.
나 너무 재밌었는데. 형서가 대표님 영통 오셨어.
대표님.
대표님 형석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이거 패딩 뭐야 지금? YOUNITE.
유나이.
YOUNITE.
형석.
네. 그거 입고 있구나 우리 단체.
이거 입으면 이렇게 다녀야 되잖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가리지. 이렇게 다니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형석이 오늘 이따가 저희 대표팀 축구 있잖아요.
그쵸.
응원 한번 할까요?
응원.
그거 알아요?
그게 뭐예요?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laughs> 이것도 연습했어요?
그 가나전 때 그 가나 국민분들께서 한 세 분이서 막 이렇게
가나가.
아, 그 윤두준 선배님이랑 이렇게 네 분이서 이렇게 하시고.
하잖아요. 이거 한번 해보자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봤죠, 봤죠.
아, 봤어요, 봤어요.
우리도 질 수 없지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한번 해볼래요?
그럼 다섯이서 같이 할까요?
다섯? 오늘은 5명?
그럴까요?
다섯.
좋아요.
오케이.
다 이러고 쓰는 거야?
저희 진짜 축구 볼 때 진짜 난리 났었거든요.
자, 시작.
이거 맞죠?
하고 나서 반응을 봐야 돼. <laughs>
과연 GBS가 났을까?
또 다른 멤버들 데려와 주세요. 다들 보고 싶어 하셔서. 날씨가 추워져서 다들 이제 패딩을 꺼내 입기 시작하더라고. 세연이 왔다. 세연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현승이도 왔어요.
안녕하세요. 많이 추워요.
많이 춥죠? 시온이도 왔고.
저는 좀 시원하더라고요.
오늘 뭐 했어요? 뭐 하다가 왔어요?
오늘.
잠자다가 왔어요.
맞아요.
<laughs>
오늘은 그래도 오전에 푹 쉬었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YOUNITE가 준 핫팩 썼어. 고마워. 그때
어우,
어유, 감사합니다.
오셨던 분인가 보다. 팬미팅 때.
되게 제가 그 핫팩 받은 후기를 들어봤는데 그 유닛 분들께 되게 그 저희가 드린 게 정말 약간 소중하고 <laughs> 아까우셔가지고 정말 필요할 때 이렇게 까서 쓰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오늘 같은 날 쓰셔야 되는데 엄청 추운데 오늘.
고마워요.
맞아요. 너무 춥더라고요, 날씨가.
저도 한번 써봤어요. 대기실에서 YOUNITE 앞에.
진짜? 나 진짜?
진짜 아니 따뜻한 정도가 아니야.
따뜻한가요?
그냥
뜨끈뜨끈하나요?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요. 진짜 뜨거워요.
스티브도 들어와 주세요. 중간으로.
얼른 와요.
스티브 없다라고 댓글이 올라왔는데요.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스티브 잡을까요? 스티브 잡았어요.
형 머리가 오늘따라 되게 밝게 빛나네요.
현승이 머리.
네.
나?
그렇게 색이 엄청 짙어 보인다.
빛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머리에서.
빨간 머리.
브랜뉴콘 스포해주세요. 안 돼요. 그것은 단호하게 말해서 엄청나게.
우리 그거 하지 않아? 그거 뭐지?
그거 하지. 응.
<laughs> 뭐요?
어?
뭐요 우리?
무대하지 않아?
그죠,
무대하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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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무대 무대.
무대하지. 멋있는 무대하고.
그 곡은 우리 곡 중에 하나 아니야?
그죠.
그 곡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고요. 안 될 수도 있고요. 장충체육관? 처음 가봐요 저는.
난
네.
장충체육관.
되게 넓다고 하시던데 기대가 되네요.
댓글 다 멤버들 다 왔다 갔죠, 저희.
네.
다 들렸다 갔죠.
다 왔다 갔죠, 맞죠.
응.
그렇군요.
원호야 댓글 달았어?
네?
V앱을 안 보고 있는데요? V앱을 안 보고 있어요.
원호야 25분까지 기다릴게.
<laughs>
기다린다. 기다린다.
오늘 축구 보나요? 아, 축구 무조건이죠.
봐야죠.
화이팅! 같이 응원합시다.
우리가 만약에 오늘 한국 이기면 내년에 우리 컴백할게요.
오,
오!
어, 네, 못 이기면 우리 고백 못 하는 거예요?
컴백 못해요?
아니 올해?
그러니까
올해 컴백?
아, <laughs>
올해?
무조건 이긴다 하는 거지.
올해 컴백?
내년에 안 돼요.
아니 진짜로 올해 컴백?
어, 지금
오, 그러면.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laughs> 무리수를
너무 무리수였다.
오늘 OOTD 주세요.
OOTD.
오늘 위에는 스타일팀에 요청드린 거고 밑에 바지는 다 멤버들 사복으로 했는데 안 되나요?
예. 저는 괜찮습니다. 보여줘도 되는 완전하게.
맞아요. 위에는 다 요청드린 거예요. 밑에는 다 멤버들이 각자 알아서 예쁘게 입고 왔거든요.
25분이 돼가고 있는데 원호가 댓글을 달았을지.
못 들은 척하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핸드폰 키지도 않았어.
오늘의 TMI.
TMI. 제가 오늘 샵에서
네.
라면을 주문했거든요. <laughs>
라면을
여기서 비밀이 밝혀졌어요.
네.
주문했어?
네,
라멘.
라멘을
라멘을 이제 매니저님한테 주문을 했어요. 예, 먹고 싶어요 했는데 다 메이크업을 받고 밥을 먹으려고 아, 라면 먹어야겠다 하고 오렌지 주스랑 같이 이렇게 딱 놨는데 라면이 없는 거예요.
네. 네.
다 덮밥밖에 없어요.
어디 갔어?
그 범인이 바로 운호였어요.
아, 원호가 먹었구나.
네.
이게 그 사실 그 은호 형이 그러니까 라멘이 두 개가 있었는데 은호 형이 하나 먹고 하나 남은 거를 따로 이렇게 매니저님이 빼놨어요. <laughs> 근데 또 있어?
아니 아니 비하인드가 있어. 비하인드가 있어.
또 있어?
뭐가 있어요?
이게 라멘을 먹고 싶은 사람이 딱 저였어요.
네. 아 근데
나도 있었지.
그때 그래서 그 라멘 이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응.
두 개리지.
두 개를 딱 시켰는데 그래서 중간에 스티브가 심지어 와가지고
<laughs> 그치?
네.
어 라멘 있다 이랬는데 제가 먹고 있었는데 이제 아 스티브 이거 세현이 거다.
네.
맞아요.
오.
그래가지고 예.
우리가 그래서 처음 1차로 방어를 했지.
오.
그래서 그게 라멘이 살아 있었는데 이제 우리가 다 빠지고 이제 원호가 먹으러 간 거지.
어.
<laughs> 원호가 아무 생각 없이 어 라멘이다 이러고 먹어버린.
네, 여기에서 범인이 밝혀졌어요.
예, 그래가지고 <laughs> 방금까지 몰랐는데 방금 알게 됐어.
네. 방금 알겠어요. 원호가 갑자기 아, 저 라면 먹었어요 이러는 거예요.
나도 태현이가 먹은 줄 알았는데.
그래서 범인을 찾았습니다.
뒤에서 웃고 있어요.
난 몰랐지.
<laughs> 몰랐어?
근데 맛있었어. 다음에 또 시켜 먹자.
맛있었으면 못했죠.
좀 매웠어. 너 못 먹었어.
나 먹을 수 있어. <clears throat> 맛있었으니 참 다행이네. 그래서 결국엔 오렌지 주스만 먹었어요.
너 밥 안 먹었어?
네, 밥 안 먹었어요.
배고프겠다.
라면이 먹고 싶. 오늘 끝나고 가서 꼭 먹어요.
오멘.
오늘 끝나고 가서 그거 해야죠. 우리 응원하면서 치킨
축구 봐야지, 축구.
아,
먹으면서 그래야죠.
몇 시야? 너 10시 안 와? 12시?
12시.
우리 태극전사분들 많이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아 진짜 진짜 웃겼어. 갑자기 나도 모르고 있었거든요. 여기 오기 전까지 나 진짜 도대체 누구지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실 나도 몰랐어.
우리 다 같이 인사드리고 이제 팬사인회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좋아요.
다 있으니까 대기실에
좋습니다. 여러분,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다 들어와 보세요.
우리 마지막 인사를 할 차례예요. Come here.
다 잘 들어와 주세요.
가만 뭐 이렇게 나와야겠다.
다 같이 포즈 하나 하고 끝낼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저녁 챙겨 드세요.
맛있는 거 먹어요.
화이팅! 맛있게 드세요. 저처럼 안 드시면 안 돼요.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